정진환은 예순두 살에 은퇴한 대기업 임원이었다. 그는 늘 단정히 차려입은 양복과 자신감 넘치는 걸음걸이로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다. 성공한 커리어, 사랑하는 아내, 그리고 은퇴 후 세계 일주라는 꿈. 겉보기엔 완벽한 삶이었다. 하지만 그의 내면엔 깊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몇 년 년 전부터 아침마다 무기력함이 그를 짓눌렀다. 특히 아내와의 친밀한 순간에서 그는 점점 자신감을 잃어갔다. 내 몸의 엔진이 완전히 꺼진 것 같아요. 그는 혼잣말로 중얼거리곤 했다. 어느 날 정진환은 용기를 내어 비뇨의학과 전문의 박소진 원장의 진료실을 찾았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그의 얼굴엔 피로와 좌절이 가득했다. 그는 무거운 목소리로 말했다. 원장님, 솔직히 제가 요즘 제 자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낮엔 피곤해서 일에 집중이 안 되고 밤엔 아내를 볼 면목이 없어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다. 젊을 땐 안 그랬는데 몇 년 년 전부터 아침에 아무 반응이 없어요. 아내가 실망할까봐 두려워요. 그는 한숨을 내쉬며 덧붙였다. 좋다는 약, 주사, 보약 안 해본 게 없는데 잠깐 반짝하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더라고요. 박 원장은 그의 말을 조용히 듣다가 책상 위에 놓인 약봉투들을 치웠다. 정 선생님, 지금까지 의존했던 약은 불씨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아요. 기름이 타는 동안엔 불꽃이 커 보이지만 결국 불씨는 더 약해지죠. 우리는 불씨 자체를 살려야 합니다. 정진환은 혼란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그럼 방법이 없다는 건가요? 박 원장은 미소 지으며 그의 손을 가리켰다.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선생님의 손끝에 있어요. 정진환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고개를 갸우뚱했다. 박 원장은 종이 한 장을 꺼내 그에게 건넸다. 거기엔 세 개의 붉은 점이 표시되어 있었다. 이건 선생님께 드리는 유일한 처방전입니다. 오늘 밤부터 잠들기 전 오 분만 이 혈자리를 눌러보세요. 사흘 뒤에도 변화가 없다면 제 진단이 틀린 겁니다. 하지만 제 말이 맞다면 선생님의 아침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정진환은 반신반의하며 종이를 받아들었다. 집으로 돌아온 그는 아내가 잠든 사이 이불 속에서 종이를 펼쳤다. 첫 번째 혈자리는 관원혈, 배꼽 아래 손가락 세 마디 지점이었다. 박 원장은 이곳을 에너지 탱크인 단전의 중심이라고 했다. 그는 손바닥을 비벼 따뜻하게 만든 뒤 지그시 눌렀다. 묵직한 느낌이 들었다. 두 번째는 삼음교, 복사뼈 위 정강이뼈 뒤쪽의 오목한 지점. 그는 엄지로 살짝 누르며 펌프질하듯 마사지했다. 마지막은 용천혈, 발바닥의 오목한 부분. 그는 발바닥을 꾹꾹 눌렀다. 정말 이게 효과가 있을까? 그는 의심스러웠지만 박 원장의 자신감 넘치는 말을 떠올리며 꾸준히 해보기로 했다. 박 원장은 정진환에게 혈자리의 원리를 설명했다. 우리 몸은 집과 같아요. 신장은 생명 에너지를 저장하는 보일러실이고 단전은 에너지를 모으는 탱크예요. 나이 들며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이면 이 보일러실의 불씨가 꺼지고 에너지 흐름이 막히죠. 정진환은 자신의 삶을 돌아봤다. 치열한 회사 생활, 끝없는 스트레스, 밤늦은 회식. 그의 보일러실은 이미 지쳐 있었다. 정진환은 첫날 밤 지압을 마치고 잠이 들었다. 다음 날 아침 큰 변화는 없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사흘만 해보자. 그는 스스로를 다독였다. 이틀째, 셋째 날도 꾸준히 지압을 했다. 그리고 마침내 사흘째 아침, 그는 미세한 변화를 느꼈다. 몸이 조금 더 가볍고 아랫배가 따뜻했다. 정말일까? 그는 설렘과 의심이 섞인 마음으로 박 원장에게 문자를 보냈다. 원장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 정진환은 아직 불안했다. 이게 정말 계속 효과가 있을까? 아내와의 관계도 회복할 수 있을까? 그는 박 원장의 조언을 따라 더 꾸준히 지압을 실천하며 자신의 몸을 다시 알아가기 시작했다. 과연 그는 잃어버린 활력과 자신감을 완전히 되찾을 수 있을까? 정진환은 박소진 원장의 처방을 받은 후 매일 밤 오 분씩 지압을 실천했다. 관원혈, 삼음교, 용천혈을 누르며 아랫배와 다리, 발바닥이 따뜻해지는 느낌에 집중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며칠 지나자 묘한 변화가 생겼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한결 가벼웠고 피로가 덜 쌓이는 듯했다. 이게 정말 효과가 있나? 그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박 원장은 지압 외에도 생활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음식은 몸의 땔감이에요. 신장의 기운을 채우려면 검은색 음식이 좋아요. 정진환은 시장에 들러 검은깨와 검은콩, 호두를 샀다. 아침마다 밥에 검은콩을 넣고 간식으로 호두 두세 알을 먹었다. 부추와 생강도 식탁에 자주 올렸다. 이런 평범한 음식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다니. 그는 점점 식단의 힘을 믿게 되었다. 정진환은 또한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썼다. 박 원장은 스트레스는 보일러실의 불씨를 꺼뜨리는 주범이라고 했다. 그는 퇴근 후 티비만 보던 습관을 바꿔 동네 공원을 삼십 분씩 걷기 시작했다. 걸으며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동안 회사에서의 긴장이 풀리는 걸 느꼈다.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이제야 했지? 그는 스스로에게 웃었다. 어느 날 아내가 정진환에게 말했다. 여보, 요즘 표정이 밝아진 것 같아요. 그 말에 그는 가슴이 뭉클했다. 하지만 여전히 아내와의 친밀한 순간은 두려웠다. 그는 실패할까봐 불안했고 아내의 실망한 얼굴을 떠올리면 가슴이 철렁했다. 박 원장의 말이 떠올랐다. 마음의 불씨가 차가우면 몸도 따뜻해질 수 없어요. 그는 아내와의 관계를 회복하려면 먼저 마음을 열어야 한다는 걸 깨달았다. 정진환은 박 원장의 조언대로 아내에게 작은 편지를 쓰기 시작했다. 매일 밤 아내에게 고마웠던 일이나 미안했던 일을 세 줄씩 적었다. 당신이 늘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처음엔 쑥스러웠지만 쓰다 보니 아내를 다시 사랑의 눈으로 보게 되었다. 아내도 그의 변화를 느꼈다. 어느 날 저녁, 아내가 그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여보, 요즘 당신이 예전처럼 따뜻해졌어요. 그 말에 정진환은 눈물이 핑 돌았다. 지압도 꾸준히 이어갔다. 박 원장은 태충혈, 발등의 엄지와 둘째 발가락 사이를 추천했다. 간의 기운을 북돋아 자신감을 키워줍니다.
정진환은 매일 밤 태충혈을 지압하며 마음의 긴장을 풀었다. 처음엔 통증이 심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통증이 줄고 마음이 편안해졌다. 하지만 도전은 순탄치 않았다. 어느 날 정진환은 식사 직후 급하게 관원혈을 눌렀다가 속이 더부룩해졌다. 박 원장의 경고가 떠올랐다. 식사 후 최소한 시간은 기다리세요. 그는 실수를 반성하며 더 조심스럽게 지압을 했다. 또한 너무 세게 누르지 않도록 주의했다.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면 충분해요. 박 원장의 말이 그의 가이드가 되었다. 세 주가 지났다. 정진환은 박 원장을 다시 찾았다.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다. 아내가 그의 곁에 있었다. 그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원장님, 정말 기적이 일어났어요. 사흘째 아침, 몇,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몸이 반응했어요. 아내도 수줍게 덧붙였다. 남편이 다시 웃기 시작했어요. 그게 제일 좋아요. 정진환은 이제 약을 쳐다보지도 않았다. 대신 매일 밤 아내와 함께 지압을 하며 둘만의 시간을 가졌다. 그의 변화는 단순히 몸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아내와의 교감을 되찾았고 자신감이 돌아왔다. 하지만 그는 아직 갈 길이 멀다고 느꼈다. 이제 정말 내 삶을 바꿀 수 있을까? 그는 박 원장의 다음 조언을 기다렸다. 과연 그는 이 기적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 정진환은 지압과 생활습관 변화를 두 개월 넘게 꾸준히 실천했다. 관원혈, 삼음교, 용천혈, 그리고 태충혈 지압은 그의 일상이 되었다. 매일 밤 오 분, 따뜻한 손으로 혈자리를 누르며 그는 몸이 점점 따뜻해지는 걸 느꼈다. 검은 콩, 호두, 부추로 채운 식단도 그의 보일러실을 튼튼히 했다. 이렇게 평범한 것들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다니. 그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박 원장은 정진환에게 마음의 중요성을 다시 강조했다. 몸의 불씨를 살렸다면 마음의 불씨도 키워야 해요. 정진환은 아내와의 편지 쓰기를 계속했다. 어느 날 그는 아내에게 말했다. 여보, 그동안 내가 너무 무심했어. 다시 당신과 행복하고 싶어. 아내는 미소 지으며 그의 손을 잡았다. 그들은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옛날처럼 서로를 껴안았다. 정진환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는 걸 느꼈다.
어느 날 저녁, 정진환은 아내와 오랜만에 분위기 좋은 식당에 갔다. 예전 같았으면 피곤함을 핑계로 피했을 자리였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그는 아내와 눈을 맞추며 웃었다. 그날 밤 그들은 조심스럽게 친밀한 시간을 보냈다. 완벽하진 않았지만 정진환은 압박감 대신 교감의 따뜻함을 느꼈다. 이게 진짜 행복이구나. 그는 아내의 손을 꼭 잡았다. 정진환은 지역 커뮤니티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는 친구들에게 말했다. 비싼 약보다 손끝의 오 분이 더 강력해요. 꾸준히 해보세요. 그의 말에 친구들은 호기심을 보였다. 정진환은 박 원장의 조언을 공유하며 다른 이들에게도 희망을 전했다. 박 원장은 정진환에게 추가 팁을 주었다. 하루 십 분 좋아하는 일을 하세요. 스트레스를 풀면 마음의 불씨가 더 밝아져요. 정진환은 오랜만에 취미였던 등산을 다시 시작했다. 산을 오르며 그는 젊은 시절의 활력을 떠올렸다. 내가 아직 살아있구나. 그는 바람을 맞으며 웃었다. 정진환의 변화는 놀라웠다. 그는 더 이상 약에 의존하지 않았다. 아침마다 몸이 가볍고 아내와의 관계는 더 따뜻해졌다. 그는 건강검진에서도 좋은 결과를 받았다. 의사는 놀라며 말했다. 정 선생님, 혈액순환이 좋아졌어요. 이 상태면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정진환은 이제 치매나 피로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냈다. 그는 아내와 세계 일주를 계획하며 설렜다. 우린 아직 할 일이 많아. 그는 아내에게 웃으며 말했다. 그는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말했다. 진환아, 넌 충분히 해낼 수 있어. 여러분, 정진환의 이야기가 어땠나요? 약도 주사도 없이 손끝으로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관원혈, 삼음교, 용천혈, 태충혈 지압과 건강한 식단, 따뜻한 마음만 있다면 누구나 변할 수 있어요. 댓글에 여러분의 나이와 고민 혹은 새 결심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만들어가요.